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Pilot Chef가 꼽은 최고의 안주 넘버원, 바로 직접 뜨는 회입니다. 여러분 회 좋아하시죠? 저는 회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특히 육질이 탱탱한 참돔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즘에는 배달 어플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배달의 땡땡, 그 다음에 요기땡에서도 얼마든지 주문을 하면 회를 바로 받아서 먹을 수 있지만, 이런 싱싱한 횟감만 있다면 집에서도 얼마든 맛있는 회와 매운탕 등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그 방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그럼 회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비늘들을 제거해 줄 건데요. 생선이 크니까 확실히 비늘들의 크기도, 비늘 크기 하나도 굉장히 큽니다. 살아있는 도미를 수산물 시장에서 안 되는 걸 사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몸통만 분리가 됐습니다. 먼저 배, 등, 등, 배 방식으로 갈 겁니다. 살이 이렇게 한 덩이가 나오거든요. 쉽지 않네요. 이제 탕을 저는 좀 오늘 맛있는 걸 먹고 싶어서 쉽지 않은 결정을 하긴 했는데 여러분은 집에서 좀 더 작은 생선을 하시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데 여러분도 당연히 할 수 있겠죠. 이 다음에 이제 정말 중요한 작업들이 많이 남았는데 작업들 한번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를 썰 건데요. 여기 아까 잘랐던 갈비뼈가 있습니다. 여기를 뼈 위로 자를 겁니다. 어우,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급할 거 없이 천천히. 껍질 잘 벗겨졌죠? 제가 인터넷에서 보고 배운 방식대로 하겠습니다. 뼈 바로 위로 잡아서 뼈가 있는 부분 잡아서 이만큼이 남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이건 해동지인데요. 해동지를 깔고 이렇게 해동지에 싸서 두 시간 동안 숙성을 해서 잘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또 안 먹으면 안 먹었지 대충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참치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냉동으로 된 참치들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참치를 이제 해동하기 위해서 몇 가지 절차가 필요한데, 먼저 준비물은 물과 소금 반 컵을 준비했습니다. 물에 소금을 녹여볼게요. 그럼 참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 이렇게 많을 줄 알았으면 친구들을 초대할 걸 그랬습니다. 오른쪽부터 눈 다랑어 속살, 참 다랑어 배꼽살, 눈 다랑어 뱃살입니다. 그다음 또 유산지를 깔아줍니다. 그리고 오 분간 넣어놨던 참치회를 닦아주세요. 이렇게 참치도 준비가 됐습니다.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숙성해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콩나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어떤 요리든 콩나물이 들어가는 요리는 콩나물을 넣어주고 뚜껑을 오 분간 닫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픈. 미나리가 없으면 쑥갓이라도 넣으시는 게 좋아요. 미나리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찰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탱탱하고 그 다음에 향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회를 어떻게 썰 거냐? 저는 기본적으로 두껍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두껍게 썰어보겠습니다. 잘, 잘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초밥을 빚어보겠습니다.
Oh, eh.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deal, I just want a real stuff, honey. Oh yeah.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deal, I just want the real stuff, honey. Yeah.
오늘 와사비는 직접 생와사비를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 네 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한 만 원 정도 하고요. 이걸 직접 갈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의 컨텐츠를 위해서 구매한 강판입니다. 이게 상어 지느러미 강판이라고 하는데 다른 유튜버분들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옛날부터 너무 갖고 싶었는데 결국 구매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tta keep on moving, gotta give me some more. Gotta cool it down, boy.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deal. I just want a real stuff, honey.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deal. I just want a real stuff, honey. Give me more,
좀 많이 추워져가지고
give me more, give me more, give me more.
물회는 뚜껑에 짠 물의 양이 값을 하려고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stuff, honey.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stuff, honey.
하나 뜯어주고 너무
Yeah.
여기에 이렇게 물에 넣어서 오늘은 티타임 대신 술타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술을 되게 좋아하진 않는데 어, 술 맛을 알게 된 시점? 술 맛을 알게 된 시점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학생 때도 술을 안 먹는 건 아니었는데 그 비행 훈련을 받으면서 많이 힘들었을 때 가끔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하고 같이 훈련받는 친구들이랑 같이 술 한잔 하고 또는 혼자 집에 와서 맥주 한잔 할 때 그때 술 맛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힘들면서 알게 된 느낌? 타지에서 솔직히 되게 외롭고 이래서 저는 그때 힘들 때 어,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사실 가족들이랑 통화를 진짜 많이 했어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누나, 친구들이랑 되게 통화를 많이 하면서 힘들었던 걸 많이 이겨낸 것 같아요. 같은 공간에 있지 않으니까 같이 마시지 못하더라도 랜선으로 통화하면서 뭐 누나랑 한잔 하기도 하고 친구랑 또 통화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음, 근데 뭔가 힘드니까 한 잔씩 하게 되고 그렇게 마시다 보니까 뭔가 인생을 배우는 듯한 느낌? 그리고 술이 가끔은 사람 인생에 필요한 거구나 라고 배운 것 같아요. 뭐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를 위로해 줄 때, 뭔가 필요할 때, 그럴 때 한 잔씩 마시는 건 나쁘지 않다. 그래서 술과 함께 먹는 안주도 참 중요하구나 생각하면서 이렇게 안주 메뉴도 연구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저의 정기 컨텐츠인 월간 Pilot Chef 지난 팔월에 처음 선보였었는데요. 영상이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안주 특집이었던 만큼 티타임이 아닌 술타임으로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술 한잔 하시죠. 저에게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티타임 시간에 답변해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몇몇 분들께서 음, 저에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중에 첫 번째 질문은 어, 조종사가 된 이유. 저는 어릴 때 저희 학교 위로 날아다니는 전투기를 보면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조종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선택돼야만 될 수 있는 건 걸까? 나도 정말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조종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고, 커가면서 점점 그 생각들이 확고해지는 걸 느꼈었습니다. 지금은 아주 행복하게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만족스럽고 비행하는 것도 즐겁고 제 현재 삶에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어, 유에프오를 본 적이 있나? 라는 <laughs> 질문도 해주셨는데, 지난번에 비행하고 있는데 옆에 뭐가 슉 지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유에프오가 지나가길래 손을 흔들어줬어. <laughs> 좀 말이 안 되죠? 보지는 못했고 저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해외 체류할 때 다음 비행까지 어떻게 보내시나요? 해외 체류할 때 보통은 이제 가면 다시 돌아오는 비행을 또 해야 하기 때문에 비행 컨디션을 위해서 잠을 충분히 자고, 틈틈이 호텔에는 보통 헬스장이 있기 때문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컨디션을 많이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어떤 콘텐츠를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도 가끔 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에게 궁금한 점이나 때때로 허심탄회하게 나눌 수 있는 고민을 많이 남겨주시면 월간 파일럿 셰프의 티타임에서 솔직담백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회를 먹어볼까요? 음.
원래 초밥은 손으로 먹는 겁니다. 원래 술은 좋은 사람이랑 그리고 좋은 안주와 함께 이렇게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술 적당히, 그리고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분위기에 그렇게 적당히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월의 월간 파일럿 셰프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좀 괜찮았나요? 시월에도 월간 파일럿 셰프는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